CBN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행복을 전하는 기도력 방송입니다. 오늘은 2월 14일 월요일입니다. 기도력 제목은 재판정 앞에서 얻는 확신입니다. 주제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고린도후서 5장 10절 말씀. 다 함께 찬미가 334장 우리를 죄에서 구하시려 이 찬양을 들으시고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하시려 주 예수 십자가 지셨으니 할렐루야 찬미를 부르세 구원을 얻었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이 몸이 세상을 이긴 후에 즐거운 저 하늘 본향에서 영광의 주님을 모시고서 영원히 살겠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유명한 재판들은 헤드라인을 장식하곤 한다. 원숭이 재판이라고도 불리는 1925년의 테네시주 스콥스 재판, 그로부터 70년 뒤인 O.J. 심슨 재판, 그 밖에도 수많은 법적 공방이 대중의 관심과 언론의 눈길을 끌었다.
그리고 우리도 언젠가 법정에 설 것이다. 성경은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고 말한다. 이 심판은 세상의 어떤 판결보다도 더 큰 영향을 미칠 것이다. 이 판결은 돌이킬 수 없으며 영원히 유효할 것이다. 다니엘서와 요한계시록은 하늘의 재판장에 대해 이야기한다. 심판 장면을 극적으로 묘사한 다니엘은 심판을 베푸는데 책들이 펴놓였더라 라고 알려준다. 요한계시록에서는 온 세상이 들어야 할 메시지를 들고 공중에 날아다니는 천사들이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때가 이르렀다고 선포하는 장면을 묘사한다. 마지막 때를 위한 하나님의 기별에서는 심판이라는 엄숙한 현실을 경고하는 것이 핵심을 이룬다. 생각만 해도 정신이 번쩍 든다. 영원한 영향을 끼칠 심판에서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조사하신다니. 그러나 그 장면은 잘못한 죄인을 추궁할 이유만 찾는 두려운 하나님과는 전혀 거리가 멀다. 그 심판은 회계 장부를 확인하는 것과 같다. 심판 때 하나님은 각 사람의 인생 기록을 살피시고 우리가 그분에게 호응하면서 혹은 그분을 거스르면서 내린 결정들에 따라 판결을 내리신다. 하나님은 단순히 우리의 결정을 인식하고 존중하실 뿐이다. 따라서 우리는 두려움 없이 하늘의 심판을 맞이할 수 있다. 죄를 뉘우치고 예수님을 개인의 구주로 영접한 이들은 하나님께 인정받을 것이다. 예수님을 신뢰한다는 것은 회개한 죄인들이 확신을 지니고 재판에 임하는 것이다. 우리의 죄를 위해 목숨을 바치신 그분께서 자신의 의를 입혀주시고 심판 때 하늘의 대제사장으로 나타나실 것이다. 우리의 짐을 대신 져주신 그분께서는 회개한 죄인들에게 용서와 구원을 선언하실 것이다.
기도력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예수님을 신뢰한다는 것은 회개한 죄인들이 확신을 지니고 재판에 임하는 것이다. 우리 죄를 위해 목숨을 바치신 그분께서 자신의 의를 입혀주시고 심판 때 하늘의 대제사장으로 나타나실 것이다. 우리의 짐을 대신 져주신 그분께서는 회개한 죄인들에게 용서와 구원을 선언하실 것이다. 따라서 우리는 두려움 없이 하늘의 심판을 맞이할 수 있다.
여러분, 오늘 기도력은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우리가 확신을 가지고 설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 확신은 나로부터 나오는 것이 절대 아니고 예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확신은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하고 의지하는 방법인 것입니다. 이것 말고는 다른 방법이 없다고 말입니다. 회개하는 심령으로 예수님께 나아갔을 때 예수님께서는 하늘의 심판대 앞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각 시대의 대쟁투에 있는 말씀입니다. 예수께서는 우리의 죄에 대하여 변명하지 않으신다. 그러나 그들의 회개와 믿음을 보여주시고 그들이 용서받은 것을 주장하신다. 그분께서는 당신의 상한 손을 하나님 아버지와 거룩한 천사들 앞에 드시고 내가 저희 이름을 압니다. 내 손바닥에 저희 이름을 새겼습니다. 라고 말씀하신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에 대해서 변명하지 않으신다고 합니다. 우리의 죄를 있는 그대로 인정하셔요. 그러나 그분은 우리의 회개와 믿음을 통하여 용서받을 것을 주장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과 천사들 앞에서 그의 구멍난 손바닥을 드시고 내가 저희 이름을 압니다. 내 손바닥에 저희 이름을 새겼습니다. 라고 말씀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분의 구멍난 손바닥은 우리의 죄를 다 덮고도 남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확신을 가지고 설 수 있게 만드는 유일한 이유인 것입니다. 오늘 함께 그 구멍난 예수님의 손을 잡으시고 하루를 시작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곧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것은 확실한데 그 재림의 시간을 조금 붙잡고 계신 것입니다. 적이 늦게 뛰어오는 우리 한 명을 더 태우기 위해서 예수님이 아직 출발을 못하고 계신 것입니다.
수많은 사람이 비행기에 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와 여러분 한 명이 뛰어오는 것을 보며 기다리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함께 예수님에게로 뛰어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그분께서 우리를 안전하게 하늘로 데리고 가실 것입니다. 우리를 기다리시는 그분께 뛰어가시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기도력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성령이 주시는 말씀으로 우리 모두를 깨워주시니 그 은혜에 감사합니다. 주님이 곧 오신다고 말씀하시는데 죄 많은 우리 자신을 바라보면 참 불안하고 걱정이 되고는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가 그 걱정을, 그 불안을 가져가 주신다고 말씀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이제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로 확신만 가지게 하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